그만하라.
별거 없으니까 하는 말이죠. 삼십오 번.
그만.
삼십오 번 문제 같은 거 잘 해놓으라 했는데.
네?
잘했잖아요.
어?
아니, 아니요, 그냥 말했어요.
뭐? 이백삼십오 번이야.
웃겼어요.
잘 해놓으라 했는데.
응. A 제곱으로 대문자 A 제곱.
얘는 중간에 어떤 것을 끼워 넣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줄 생각을 하라라고 얘기를 했고요. 중간에 끼워 넣을 수 있는 키워드는 요 두 개 중에 하나로 끼워 넣어야 할 겁니다. 완전 제곱식 이용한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되고 여기는 플러스 사 에이 제곱 되는데, 첫 번째 식 같은 경우는 a 제곱의 제곱 이런 식이고요. 이렇게 식이 적어질 수 있는 반면 두 번째 있는 식은 이렇게 적어져서 제곱 더하기 제곱에 대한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곱 더하기 제곱에 대한 건 아무것도 없어서 누구만? 이 친구만 합차 공식으로 이용합니다. 합차 공식 이용해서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라고 하는 친구 하나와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중에서 인수를 골라주세요. 끝. 끝. 그래서 삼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x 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y제곱 플러스 y 네제곱 보자마자 이 친구는 네제곱 더하기 네제곱 가지고 일단 인수를 만들 겁니다. 민준씨 중간에 뭐 넣을 수 있어요?
네. 어, 어,
완전 제곱식 하려면?
U.
틀렸어요. 이입니다. 요대로 완전 제곱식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아.
요대로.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y제곱이 될 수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y제곱이 붙어야 원위치를 시킬 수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 엑스제곱 y제곱인데 팔이라는 친구가 인수가 깔끔해요?
이 엑스 제곱 y 제곱.
안 깔끔해요?
안 깔끔해요.
거기는 유리수라고 분명히 되어 있기 때문에 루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친구가 될 거라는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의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이라는 합과 차이에 의한 문제였다. 자, 에이비 못 찾으면 바보. 그 다음. 아, 쉽잖아요. 인수분해 얼마나 쉬워요. 아, 이거 좀 어려워 보이네?
와.
아닌가?
네?
근데 이거 제가 질문했죠.
기억 안 나는데.
몰라요. 누구든 했겠죠. 그러니까 하겠죠. 그럼 민준이가 해오겠죠. <laughs> 뭐 민준이 안 그러면 토요일에 와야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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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와 숙제.
근데 저 이번 주 토요일 안 올래요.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요.
숙제?
최대한 해올게요.
그럼 금요일까지 이 차 방정식까지
어, 아니요.
더 줘?
선생님, 근데 다음 주 토요일 날은 몇 시에 와요?
<laughs> 두 분은 다섯 시에 맞춰, 아니, 다섯 시 올 수 있냐? 토요일?
토요일이요? 다음 주요?
다음 주부터 계속.
아니.
여섯 시는?
알바 다섯 시에 끝나거든요.
밥 먹고 바로.
와.
아, 시험지 보러 오라는 거예요.
아, 시험 보러.
음.
그거 보고 끝나요?
음, 뭐라 안 해. 단, 그 문제 다 풀고 가야 돼.
몇 문제인데요?
몇 문제인데요?
학교 시험지.
그러니까 몇 문제?
한 삼십?
학교 시험지.
삼십? 아, 이십?
학교 시험지가 삼십 문제 나온다고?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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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그거 어느 시험지야, 그거, 그거. 칠십 분 줘야 되겠다, 칠십 분.
이십? 이십?
이십 문제에서 이십다섯 문제겠죠, 뭐.
근데 몇 분이에요? 그거 한 시간이에요?
응. 근데 과연 한 시간 안에 풀 수 있냐, 이게 문제지.
그게 문제네.
일단 여섯 시라 생각하세요, 두 분 다.
여섯 시, 네.
왜냐면 넌 과학 만약 하게 되면 언제 할지 모르잖아.
근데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자, 일단 과학 시간표 정해지면 얘기해주세요.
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부터 기준 잡기로 했어요? 이렇게 문자가 두 개 이상 나왔을 때는?
차수가 낮은 거?
그렇지. 이야, 웬일이야. 근데 차수가 똑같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무거나.
그렇지. 아무거나 기준 잡고 무슨 차수나라 했어요?
내리, 오른, 내, 내린 차수.
내림이요? 오름이요?
내림.
어, 내림이, 내림이 뭐예요?
오래 작은 것부터 위로 쓰는 거?
반대예요. 큰 거 <laughs> 작은 거예요.
<laughs> 웃기다.
지랄 안 나.
왜, 왜 내림? 아, 맞네.
내려간다고. <laughs> 이렇게 되고 이 친구는 이 와이 플러스 일과 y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어. 그냥 이어서 제곱은 그냥 살려요?
그럼 죽여요?
전 죽였어요.
왜 죽여요? 어디다 이를 줘야 될 거 아니요. 딱 봐도 밑에다 이 줘야 이 곱하기 이 와이 플러스 일 해야 뭐가 돼요? 사 와이 플러스 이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y 플러스 일이 돼서 두 개 더해서 오 와이 플러스 삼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결국적으로 인수분해는 가로 순서대로, 너는 세로 순서대로 말고요. 알겠어요?
Yes, sir?
음, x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이고요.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입니다. 다 했네요.
A, B, C, B, C, A, C, A.
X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
자, 이 친구도 또 쉽습니다. 이 친구도 그대로 그냥 이대로 해달라는, 이대로 그냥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A제곱 B, C, B제곱 C, A, C제곱 A, B 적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도 문자 세 개입니다. 문자 세 개라서 차순 낮은 놈 보려고 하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또 뭐 한다고? 무슨 차순?
네.
내림.
음. 근데 얘는 뭐 묶여있으니까 그냥 B 마이너스 C라 묶으시고요. A라는 친구를 자세히 보니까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렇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A로 해가지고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저는 표현하도록 할 거예요.
네.
남아있는 친구는요, 그냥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A제곱 B 마이너스 C가 되고요. A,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여기도 B 마이너스 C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똑같이 있으면 B 마이너스 C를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더하기 비씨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비와씨.
그러면은 얘는 A, A고 얘는 B, C 하면은 이렇게 하면 A, B, A, C, A, B, A, C 똑같이 나온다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를 줘가지고 결론적으로 적을 때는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그거의 인수 못 고르면 바보.
나는 바보.
저도. 자, 사십육 번 문제 보시면요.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X 반지름? 혹시 원기둥 부피 못 구하시는 거 아니죠?
원기둥이요. 삼분의 일을 곱해야죠. 아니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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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원, 그, 넓이.
당신이 말하는 삼분의 일은 뿔과 구에 해당하는 친구고요.
이 구는 왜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삼분의 일은 붙잖아요.
아,
아, 최근에 증명했거든요. 고이, 고삼에서.
고삼.
어, 거의 부피 증명하거든요.
고삼병.
부피.
부, 블러드. 부, 블러드.
아예 부피 해서 V라고 하시던지.
부, 피.
<laughs> 자,
재밌네.
V가 뭐의 약자인지 아세요?
V요?
부피할 때 V 적거든요. 보통 부피 그래서 하면 안 된다고요. 제가 뭐의 약자인지 아세요?
잠시만요.
영어 시간입니다.
버라이어티.
그건 다양성이고요.
Various.
어, 그거는 분산이라고 합니다.
볼륨?
네, 볼륨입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한테 볼륨감 있는 몸매라고 할 때 그 볼륨이 그런 의미에서 원래 온 거예요. 그 저한테 볼륨감 있는 배 이런 거예요.
왜 그걸 굳이, 왜 그걸 굳이 그런 표시를.
<laughs> 친구 놀릴 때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럼 친구 많이 잃을 거예요. 됐죠? <laughs> 자, 부피 구하는 방법 뭐예요? x 플러스 a의 제곱 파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됩니다.
높이.
아, 그럼 질문. S가 있잖아요. S가 뭐예요? 보통? 이거랑 비슷한 친구잖아. S.
Slight.
S. S가 뭔지는 알죠?
뭔데요?
한글로.
뭔데요?
넓이.
아, 네, 네.
넓이.
스퀘어.
어, 스퀘어의 약자입니다.
에? 진짜요?
네, 타임스퀘어 할 때 그 광장이잖아요, 원래.
오오오오오오.
그쵸? 그 광장의 약자가 S square고 사각형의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제곱도 되고요. E는 엠씨 스퀘어.
영어 시간.
됐죠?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
아,
<laughs> 자, 영어 시간 아니고요. 자, 일단 이거예요. 일단은 됐죠? 근데 이게 결국 누가 되었대요? x 세제곱 플러스 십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삼 엑스 플러스 삼십육이 돼요. 음, 딱 봐도 해야 되겠네요. 이게 뭐예요?
저 뭐예요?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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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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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지읒으로 시작해요. 조리돌림 아니에요. <laughs>
아, 조리초.
어, 그렇지. <laughs>
짜증나.
어, 좆됐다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근데 뭘로 나눠요?
제가 뭘로 나오는지 얘기 안 했어요?
마이너스 일부터?
영이 되는 거예요.
최고차항과 상수의 약수로 기준 잡아서 합니다.
아, 맞다, 맞다.
영이 되는 것도
그럼 이로 가시죠.
영이 되려면 숫자가 없어요.
안 돼요.
그리고 여긴 양수 넣으면 안 돼요. 절대 영 안 나와요. 전부 다 양수인데 어떻게 나와요?
그렇네요.
전부 다 양수잖아요. 양수에서 어떻게 영이 나오냐고요. 양수를 넣어도. 그래서 넣더라도 음수 위주로 넣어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로 가시죠.
아, 알았어.
아니다, 마이너스 삼부터 가시죠.
뭐 해봤어요 벌써?
아, 아니요.
몰라. 제가 하자는 대로 할게요. 그 다음 민준이 하자는 대로 할게요.
일, 에, 일, 에, 에, 에.
뭐야? 십이? 되네.
오오오.
그 다음은요?
왜, 왜 십이에요?
<laughs>
와, 미쳤는데?
그 다음은요? 한 번 더 되잖아요.
네.
아, 여러분은 이거 참 힘들죠, 참. 제가 여러분은 인식하지 못했네요.
아니에요.
아니야, 가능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마이너스 사로 합시다.
네, 이렇게 적을게요. 이게 더 쉬우니까요, 여러분한테는. <laughs> 여러분
전개, 전개됐어요.
전개를 왜 해요? 그럼 다시 돌아가려고요? 도르마무?
아, 그래요?
거래를 하러 갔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거래가 영어로 뭐예요?
뭐야? D.
딜, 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A는 삼, B는 사.
딜?
그래서 이렇게 쉬운 거를 풀어달라고. 이렇게 풀면
아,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쌤 배고파송 아세요?
몰라요.
집에 가서 꼭 들으시길 추천해드릴게요.
딱히 듣고 싶지 않은데.
크롱이 부르는 거 있어요.
이거를 임수로 가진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임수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약수.
약수 또는
소인수.
소수인 약수.
소인수라는 말을 저기 쓰면 안 돼요, 식에서는. 음, 뭐라고?
소수인 약수.
소인수인 게 아니라니까. <laughs> 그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어,
다른 말로는 나누어 떨어진다.
떨어지네.
풀이 방법은 두 가지. 여러분의 선택권입니다. 몇 차 나왔어요? 결국에는 삼 차.
삼 차요?
근데 나누는 거는 이 차.
이 차.
그러면 몫은
나머지 정리.
일 차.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전개해서 왼쪽과 똑같이 만드는 항등식으로 갈 것인가. 두 번째는 조립제법으로 갈 것인가.
아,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이기 때문에
일, N, N.
어? <laughs> 알아서 하세요 이런 느낌이었는데 방금 기분이 굉장히 나빴는데요. <laughs> 요게 일단 첫 번째로 영이 돼야 되고요. 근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얘마저도 영. B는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이.
이. 어, 에? 아, 예, 예. 나 왜 이럴까?
그래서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항등식으로 풀어도 되고 저거로 풀어도 되고. 또 쉬운 거 한번 볼까요?
오, 뭐야?
어? 뭔가 이상한데요?
제가요?
사십구 번이랑 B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A도 마이너스 일이고.
제가 뭐 잘못 적었어요?
맞 맞나?
답이 안 나오는.
음... 그렇군요. 찾아버렸어요. 여기가 틀렸군요. 마이너스 이였네요. 저런. 아무도 안 도와줬어요.
아니, 못 도와준 거예요.
어.
두 개 연립해야 되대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하면 돼요?
잠시만요.
Yes.
네.
근데 저거는 그럼 Z로 묶어요?
Z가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묶어요?
아, 하나만 없으면 그렇게.
제가 마이너스 하나니까 못 묶죠. 음. 그러면
쌤, 저 동생한테 전화 왔는데.
응? 수업 중에?
아니, 끊을게요.
엑스와이로 묶으면요.
엑스와이로 묶으시네?
네, 전부 다 공통인수입니다.
아이고. 네.
음.
와우.
그리고 그 Z가 Z가 일 마이너스 엑스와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자리에 Z 자리에 넣게 되면요. 여러분 이렇게 표시 안 해주면 뭐 넣었어? 이 지랄할 거니까 이렇게 좀 할게요.
자, 화장실 가고 싶어요.
좀 참아.
안 될 것 같아요.
나도 안 될 것 같은데. 나 인수분해 끝내고 쉬려고 하는데.
몇, 몇 번까지 했죠?
몇 문제 남아? 아, 어요.
한 두 개?
아, 찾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요. 엑스와이 하고요. 이 빼기 일이라서 일이고요. X고요. Y고요. 엑스와이입니다. 뭐 할 게 없습니다. 마이너스 y로 묶어내면요. 일 마이너스 x거든요. 근데 여기도 일 마이너스 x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엑스와이가 앞에 붙어 있는데요. 엑스와이 대신 뭘 적어도 돼요? 일 마이너스 z 적어도 됩니다. 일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y, 일 마이너스 z 되어 있는 정답은 삼 번.
후!
오십오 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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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꼭 저런 애들 한 명이 꼭 있네.
아, 배고파. 배고파.
제정신도 아닌 것 같긴 해요. 이것도 인수분해 아니에요?
그죠?
이쁘게 묶어주세요.
어, 엑스와이. X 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laughs> 죄송합니다.
불러봐. 인수분해로.
인수분해.
아니 곱셈공식 다 상관없긴 해요. 뭐든 불러봐.
X 마이너스 삼, 아, Y의 세제곱 빼기, 아니 더하기,
두 줄은 뭔데?
더하기 삼 엑스와이 괄호 X 마이너스 Y 괄호.
대입하세요. 민주씨, 너를 위해서 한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육십일 번. 잘 모르겠는데 하면 안 돼요.
잘 모르겠는데요.
수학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자,
어,
상처.
음,
아, 오케이, 인정.
너 나보다 수학 잘하고 떠들면 돼요.
절대 불가능.
가능. 이십을 x로 합시다.
벌써 막막한데.
여기는 x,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가 아니구나.
그러면 이렇게 둘이 묶어서 전개하면은 이거 많이 하던 거 아닌가요, 사랑? 이거를 잠깐 멀어두고 a로 두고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십육. 거기에 밖에 누가 씌워져 있고 루트가 씌워져 있고, 그럼 루트랑 제곱이 없어지면서 정답은 응? 이십사 분의 일이지. 원위치 하고 대입.
사백.
오백이십사밖에 안 되네요. 다시 쉬었다 할게요.
사, 사.